어, 지금은 이렇게 꽃 피우기에 도움이 주는 비료에서 질소, 어 뭐냐, 질소 성분이 들어간 걸 쓰지만, 다음에는 뭐냐면 쓸 때 여러분 뭐냐면 어, 인산 가리만 있는 거를 쓸 거예요. 제가 어, 그렇게 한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렇다는 거 알려드리고, 어, 없을 시에는 이렇게 다이소나 이런 데 가서 쓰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를 잘 보세요. 어떤 거는 복합비료가 한 달에 한 번씩 줘도 되는 게 있고요. 어떤 거는 육 개월에 한 번씩 주는 게 있고 이래요. 그래서 이 뒤에 표시를 잘 보시면 돼요. 그래서 표시를 잘 보셔갖고 어, 그거를 용량을 잘 보시고 그 다음에 그 기간이 얼마나 가는가를 잘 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식물 영양제는 어, 보시면은 질소, 인산, 가리를 어, 희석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이렇게 알비료보다는 약하지요. 약하기 때문에 얘는 한 달에 어 뭐냐면 일주일에 한 번씩 줘도 된다고 돼 있어요. 이거는 식물 영양제로 이렇게 물로 희석해 놓은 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줘도 되지만, 이렇게 알비료로 된 거는 육 개월에 한 번, 뭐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주는 게 다 잘, 아니 그게 다르니까 잘 보시고요. 지금 이렇게 어, 비료를 꽃에 주는 거는 여러분 인산과 카리, 칼리가 들어가 있는 거를 주시라는 거를, 그러면 꽃 색깔도 예뻐지고 꼴도, 꽃도 더 풍요롭게 어, 핀다라는 거, 그 다음에 뿌리가 잘, 어, 잘 여러분 이렇게 큰다, 어, 뭐냐가 이제 뿌리가 이게 튼튼해진다는 걸 알려드리고요. 어느 정도로 주냐면 이렇게 화분이 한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경우에는 우리가 밥 숟가락 있잖아요. 그 정도, 이, 요 정도 한 숟갈, 어, 밥 숟가락 있죠? 그 정도, 요 정도 되게끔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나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일 때는 여기 여러분 여기 옆에다가 요렇게 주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장미가 있고, 여기 지금 열매가 이렇게 열죠. 무화과, 무화과 열매도 한 이십오 센티미터 되죠. 그러면 여기다가 여러분 요렇게 한 스푼 정도 되게끔 이렇게 주시라는 거예요. 제가 유박을, 어, 유박을 주려다가 지금 이 복합 비료를 주는 이유는 뭐냐면 벌레가 이렇게 많이 생겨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어, 이렇게 지금 복합 비료로, 어, 지금, 지금 주는 거예요. 음, 벌레들이 너무 많이 생겨서 그거 알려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복합 비료를 주실 때는 비가 오기 전에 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물을 매일마다 주기 때문에 뭐 비가 오기 전에 줘도 되고, 뭐 그 전에 안 주, 뭐 비가 오기 전에 줘도 되고, 뭐 비가 안 왔을 때도 줘도 되지만, 이게 뭐냐면은 복합 비료는 비가